예, 지금, 아, 이런 택시가.
어, 천천히. 천천히. 아, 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뭐야 이거? 지금 북항대교까지 가는 거예요.
예, 아, 여기다 아까 그 유튜브에서 본 코스.
아, 여기에요? 그 그렇게 어렵다는 산복도로 한번 타봅시다.
예, 예,
얼마나 어려운지 보자. 오호, 이제 여기 봐봐요. 산 여기구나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산복도로. 잠깐 천천히. 자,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오른쪽 들어갑니다. 여기가 산복도로.
예,
자, 천천히. 오케이. 자, 여기 일단 잠깐만 정지해봐요. 더, 더, 더. 저기 봐봐요. 저기 산 보이죠?
예, 예, 예,
이제 여기부터 이제 그 산복도로네. 중구 산복도로.
예.
아, 부산은 있잖아요. 이 왜 이렇게 산에 집이 많은지 아세요? 물론 산도 많아서 그렇겠지만.
그, 뭐, 육이오 때 피, 피난민이 와서 그렇다고 유튜브에서 봤습니다.
어, 맞아요. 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, 그래서 집 지을 데가 없다 보니까 산에 판잣집 막 짓고 그랬거든.
예. 아,
그러니까 도로를 낼 때 집을 부수고 낼 수 없으니까 집을 피해서 도로를 짓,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막 꾸불꾸불하게 된 거예요.
예. 어,
이제 엉망인 도로라고 보면 되지. 한번 경험해 보세요. 아마 골목길보다는 쉬울 거예요, 아마 거기.
아, 다행이네요.
자, 한번 경험해 봅시다. 자, 출발해 보죠. 드라이브. 자, 거울 체크하고 출발. 야, 꾸불꾸불해 보인다. 저 봐요.
예,
와, 자, 이래 산복도로라구나. 산에 도로가 있다고 해서.
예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봐봐, 산에 도로가 있잖아. 집 봐봐.
아, 집, 집, 집을 뭐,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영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자, 좀 천천히. 택시도 갑자기 나온다. 천천히.
예,
야, 여기 뭐 작은 도서관도 있고. 중앙선 넘어가면 안 되고, 그죠?
예,
어허, 어, 재밌는 곳이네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하. 나도 이 도로는 처음 타본다. 뭐 여기까지 올 일이 있나?
집, 예,
부산에 살아도 뭐 여기 안 살면 뭐. 지렁이처럼 꾸불꾸불하죠.
예,
조금 천천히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, 참 대단하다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영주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길 따라 쭉 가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코너 돌 때는 조금 천천히. 음. <laughs> 재밌네 여기.
지금 머리가 새하얘졌습니다.
아, 그 골목길보다는 좀 쉬, 쉬운 것 같지 않아요?
예, 좀 쉽습니다.
맞죠?
예, 쉬운데 이게 마, 맞은편에서 차가 이게 많이 달려니까 그게 또 다른 맛이 나네요.
음, 음, 조금 쫀득한 맛 나죠?
예, 예, 뒤에서는 차,
심장이 약간 쫄깃해지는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차량이 많네요, 골목보다.
그렇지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한번 쭉, 쭉 가보세요, 한번.
예. 아, 차가 훨씬 많네요, 골목보다. 예, 저, 어, 이런 택시도 있고.
자, 이제는 우리가 먼저.
예. 아, 오토바이가 참 많네요.
도로가 그렇게 좁진 않다.
예, 예.
할만하네.
예, 좁진 않은데 차가 참 많네요.
왜, 왜 이리 차 많이 다니지?
예, 예,
재밌는 곳이네.
예.
아, 나 부산, 부산 살아도 여기는 처음 와봤네.
어,
어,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중로 백십일 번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, 저렇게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도 있고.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천천히 우회전 깜빡 켜고, 여기서 우회전 천천히 들어갑니다.
예.
천천히 들어가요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하, 천천히 사람 양보. 천천히 올라갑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핸들 똑바로, 핸들 똑바로.
아, 예.
천천히 해요, 천천히. 예. 천천히. 어, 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뭐야 이거? 아이, 아이, 절로 절로.
우회전할까요? 예.
<laughs> 어때요?
예, 좀 당황했습니다.
어,
아, 이건 또, 이건 뭐, 이거 길이,
어, 잠깐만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이씨, 어, 왼쪽.
예, 아, 길이 없는 줄 알았네.
어. 자, 자, 음, 쭉 내려가. 아까랑 비슷하네, 골목길.
예.
쭉 가요?
예.
응, 쭉 가요, 쭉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저기 바뀌었다. 여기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스톱. 자, 여기서 좌회전. 스톱. 자, 차 없나요?
예, 저 없습니다.
오케이. 쓱 천천히. 자, 엑셀 살살. 핸들, 그렇지. 오케이.
안전운행하세요. 약 삼백 미터 앞 중구청 앞 교차로에
자, 들어가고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영주로 방면 좌회전입니다.
천천히. 와, 진짜 이 산에 빽빽하다, 집들.
예.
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그래도 중앙선은 다 그려놨네.
예.
어, 스톱. 천천히. 버스 댕기네?
예.
<laughs> 미쳤다. 이 좁은데 버스도 댕기고, 씨. 버스 아저씨들 얼마나 짜증나겠어. 그죠?
예.
팔십육 번이네.
잠시 후 사고 다발
왼쪽에 붙어요. 왼쪽에 중앙선에 딱 맞춰요. 오른쪽에 사람 다니잖아.
아, 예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사람 치면 안 돼요.
아, 다행히 앞질러 가네요. 성격 다 베리겠는데요, 여기서 운전하면.
그렇죠. 그래서 부산에서 하면 성격 좀 배려요.
예. 예. 아,
욕도 많이 하고.
예.
육백 미터 앞에
저기 북항대교까지 다 보이네.
예. 아, 여기다 아까 그 유튜브에서 본 코스.
아, 여기에요?
예, 예.
유, 아, 유튜브에서 본 코스?
예, 여긴 것 같아요.
이야.
예, 예, 예. 유튜브에서. 아마 여긴 것 같아요. 예, 바다가 보일 겁니다.
어, 저 일단 양보. 좀 좁으니까. 어, 출발. 엑셀 살살. 너무 팍팍 밟지 말고 살살. 급커브 적어놨죠? 예. 천천히 돌아요, 천천히.
응, 천천히, 천천히 가면 돼, 천천히.
예.
가만히 있으면 돼요, 그냥. 와서, 와서 안 받아요. 눈치 있는데 보니까 도로가. 가야지. 우리가 직진 우선이니까 우리가, 우리가 가야죠. 저 위로 가봐요. 왼쪽.
그래요? 예.
응. 깜빡 켜고 출발. 힘 빼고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 가봐. <laughs> 아니요, 어떻게 버스가 댕기노.
예.
응. 뭐 아무데나 갑시다.
아, 저기 안 되고.
응. 야, 이 걸어서 집에 가려면 뒤지겠는데.
예. 예, 복귀해야 됩니다.
버스 타야 되겠는데 진짜 집에 가려면.
예. 아, 저, 저 되는구만.
여기가 수정사동이네.
예.
동구 수정사동. 자, 일단 잠깐 정지.
예.
일단 잠깐. 아니, 그냥 아니, 정지해야지.
아, 아니세요?
자, 보내고 출발.
아, 예, 예. 주차하는 줄 알았습니다.
워메. 저기 집들 봐봐요, 집들.
아, 예.
장난 아니다. 자, 살짝 우리가 어, 양보 스톱, 스톱 가만히 있어요. 핸들 돌린 다음 출발. 돌린 다음 출발. 그렇지. 알겠죠?
예.
명심해야 돼.
예.
와, 징글징글한데.
예.
막 버스도 땡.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스톱. 일단 정지. 자, 출발. 부산답다, 그죠?
예. 저 꿈에 나올까 봐 겁납니다.
버스가 막 땡기고 와. 재밌어요?
예. 성격 안 좋은 강사 만나면 욕 바가지로 먹겠는데요.
어,
예.
중앙선 넘어서 넘어가야 돼. 중앙선 넘어서. 살살 커. 왜 또 세게 달리시네.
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요. 중앙선을 넘어가는 거예요. 자, 제가 운전하는 것도 한번 느껴봐요.
예.
응. 옆에 타면 또 기분이 좀 틀릴걸?
아, 예.
뭔가 또 잘 보이고 그래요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서면 교차로 범내골 교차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예.
엑셀을 밟을 때 여기서 자꾸 이렇게 하더라. 음, 음, 이렇게 밟을지만, 밟으면 안 되고, 오르막은 그냥 이 정도 가만히 밟고 있어야 돼요. 한 오 밀리미터 정도 요만큼 계속 밟고 있는 걸 유지를 해야지 쭉 올라가요.
예.
근데 엑셀 밟을 때 자꾸 음, 음 이래 밟더라. 그럼 봐봐요. 고개가 자꾸 까딱까딱 이래 하잖아. 맞죠?
예.
그러면 이제 옆에 탄, 탄 사람들이 멀미 난다는 얘기 할 수도 있어요.
아,
어, 계속 고개가 까딱하면 알겠죠?
예.
느낌 오죠? 조금 밟고 있잖아.
예.
쭉 계속 밟고 있는 거예요. 계속. 이걸 유지를 해야 돼.
약 삼백 미터 앞에서 서면 교차로 약 삼백 미터 앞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였다야, 뭐. 진짜 여기 사람 많이 사네.
<laughs>
어, 뭐, 뭐 이래 많이 살아, 사람들이.
잠시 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또 인구가 그만큼 많단 얘기지 뭐.
예.
그죠?
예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근데 빌라 사는 사람 어떻게, 아.
진짜 여기는 차 없으면은 진짜
예.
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하였습니다.
힘드네.
그러니까 뭐 아파트가 칠억씩 팔억씩 하는 이유가 다 있군요.
안전운행하세요.
음.
밑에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예. 다 다르더라고.